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십사일 저녁 여섯 시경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는 한바탕 큰 소란이 있었습니다. 유에프오 격추 미수 사건. 보통 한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국가 안보를 위해 고위 정부기관이 위치한 반경 수십 킬로미터 이내에서는 어떠한 비행체도 접근하지 못하게 비행 금지 구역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십 년 전 그날 서울에서는 이러한 국가 안보 규정을 모조리 무시하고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들 마음대로 침범했던 참 기이한 비행체들이 있었습니다. 한 대도 아니고 무려 열두 대나 됐었다고 하는데 대체 그날 서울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십사일, 아마 저녁 한 다섯 시 반쯤 됐을 겁니다. 그때 제가 종로구 수송동에 있는 학교를 마치고 광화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총소리가 막 미친 듯이 쏟아졌습니다. 대공포라고 하죠. 사방에서 두두두두두 하는 소리가 귀를 때리는데 이게 뭐 한두 발이 아니라 못해도 수천 발을 쏘아댔을 거예요. 금화산 쪽에서도 쏘고 청와대 쪽에서도 쏘고 어떤 대공포는 서쪽으로 쏘고 또 다른 대공포는 남쪽으로 쏘고 무슨 전쟁이라도 난 줄 알았습니다. 집안에 있던 사람들도 전부 놀라가지고 현관 밖으로 뛰쳐나와서 무슨 일이냐고 묻고, 그렇게 하늘에서는 대공포가 막 줄을 짓고 어지럽게 날아다니는데 이게 목표 지점을 자세히 보니까 하얀 불빛들이 여러 개가 보이는 겁니다. 그 뿌연 불빛들을 향해서 쏘고 있었던 거예요. 별은 아니었어요. 불빛이 좋게 열 개는 넘어 보였는데 이게 구로구에서부터 은평구 정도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둥글게 대열을 갖춰가지고 천천히 서울을 포위하듯 좁혀가고 있었어요. 정확히 청와대로 향하는 방향이었습니다.
총 열두 대의 유에프오가 최종적으로 향하던 곳은 다름 아닌 청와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유에프오가 나타나기 불과 이 개월 전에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이라고 하는 우리 유엔군이 북한군 수십 명으로부터 집단 구타 살해당하는 극악무도한 사건이 발생했었던 터라 당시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감은 극에 달해 있던 상태였는데요. 때문에 당시 서울 시민들은 이를 유에프오라고 생각했다기보다는 전쟁 상황으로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또 당시 생방송으로 라디오 방송을 진행 중이던 이수만 씨는 실시간으로 이러한 상황을 제보받고 청취자들에게 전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목격자에 따르면 당시 제보자가 너무 많아서 방송 진행이 불가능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현재 서울에서는 미확인 비행체가 침입해 대공포 사격을 실시 중이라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안심하시고 하시던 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보자도 많고 또 그날 서울 시내 전체가 난리가 났었던 만큼 목격자도 어마어마한데 다음날 정부가 발표한 뉴스의 내용은 당시 목격자들의 증언 내용과는 너무나도 달랐던 겁니다.
십사일 어제 청와대 상공으로 향하던 미확인 비행체는 미국의 민간 항공사인 노스웨스트 항공의 화물전세기였다. 이들은 김포공항에서 이륙해 오사카로 향하던 중 항로를 오인해 비행금지 구역을 침범했던 것이다.
분명히 어제 본 비행체는 열두 대였는데 다음날 신문에서는 한 대의 화물기로 축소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목격자들은 못해도 열 대는 넘었던 것 같다, 열두 대였다, 혹은 일곱 대인가 여덟 대까지 세아리다가 대공포 때문에 헷갈려서 세는 것을 포기했다, 뭐 이런 식으로 증언을 했었습니다. 적어도 정부의 발표처럼 한 대는 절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날 대공포 사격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총 세 차례에 거쳐 진행됐습니다. 특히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규모가 컸고요. 근데 다음날 신문에서는 대공포 사격은 두 차례로 비행체는 한 대로 축소되어 있더군요. 참 그걸 본 사람이 몇 명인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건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정부의 공식 입장, 또 그와 상반되는 목격자들의 증언, 양측의 주장은 계속해서 엇갈리고 그 사이 죄 없는 피해자들만 눈물을 흘렸습니다. 격추 과정에서 유탄에 맞은 시민 한 명이 사망, 총 서른한 명의 인명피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사건 이틀 뒤 서울시가 보상금을 지불할 것이라는 짤막한 발표 기사를 끝으로 더 이상의 답변은 없이 사건을 그대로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게 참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에는 언론 탄압이 굉장히 심했다고 하는데요. 중앙정보부라고 하죠. 거기에서 기관원이라 불리는 일종의 검열관을 뽑아서 각각의 신문사마다 여러 명씩 배정해놓고 신문이 발행되기 전에 기사 내용을 미리 검사하고 또 필요에 따라 확대, 축소 뭐 이런 조작까지 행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경우는 이미 목격자들이 많으니까 아예 숨길 수는 없었겠죠. 신문에 뭔가를 발표하긴 해야 하는데 국민들한테 이걸 어떻게 알리느냐의 문제에서 이 사건을 축소시킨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 시대에는 이걸 제대로 알리고 일을 키울 수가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또 한 가지 의아한 부분은 우리 군이 이러한 대규모 사격을 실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대의 유에프오도 격추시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설령 이게 유에프오가 아니라 정부의 발표대로 민항 화물기였다고 한다면 그건 더 말이 안 되죠. 음속으로 가는 전투기였다면 모를까 화물기 따위에 대공포 사격을 세 차례나 발사했다는 것도 조금 이상하고, 거기다 화물기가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았다는 것은 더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시 노스웨스트 항공기와 관제사의 교신 기록을 살펴보면 여섯 시 오 분 관제사가 기장한테 경고를 합니다. 너 그 방향으로 계속 가면 비행금지구역인 피 칠십삼에 진입할 수도 있어.
너 지금 경계선 근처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관제사가 경고를 한 뒤 약 사 분이 지난 여섯 시 구 분 화물기 기장이 다시 안전한 항로로 돌아왔다고 관제사에게 분명 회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하죠. 정부가 밝힌 대공포 발사 시간은 여섯 시 십이 분입니다. 관제사가 파일럿에게 경고를 하고 무려 칠 분이나 지나서야 대공포 사격이 일어난 겁니다. 여섯 시 구 분 안전한 항로로 복귀, 여섯 시 십이 분 대공포 사격. 이 삼 분이면요, 당시 화물기였던 보잉 칠공칠기로 약 사십 킬로미터나 날아가는 시간입니다. 이미 비행금지구역에서 한참을 벗어났을 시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더 말이 안 되는 건 첫 번째 사격 이후 이십육 분 뒤에 또 한 번 대공포 사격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대체 뭘 보고 뭐 때문에 쐈냐는 거예요. 항로를 바꿔 돌아가던 민항기가 다시 돌아서 비행금지구역을 침범하기라도 했던 걸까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외국 국적의 민항기가 타국의 비행금지구역 근처에서 한 시간 넘게 장시간 비행을 했다는 것도 저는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또 정작 당시 노스웨스트 항공기에 탑승 중이던 승무원들은 자신들이 위협 사격을 받았다는 그 사실조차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열두 대였던 비행체가 한 대로 축소되고 관제 기록과도 맞지 않고 또 정작 정부가 지목한 해당 항공기는 자신들은 모르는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천구백칠십육 년 청와대로 향하던 열두 대의 유에프오, 과연 이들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나 영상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